선수들도 저런 기본기 훈련을 하나요?
그럼요, 다 해야죠. 기본기는 평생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얼마나 기본기가 중요한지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지금. 전문용어로 거의 삼각 벽치기죠.
삼각.
그렇죠. 여기가 보르도 구단 사무실이에요.
사무실이 무슨.
그 사무실이 성인데 프랑스에서 이렇게 성처럼 사무실 된 곳이 보르도밖에 없다.
와,
구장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클럽하우스가 보르도가 되게 잘 돼 있어서 한번 찍어주세요. 천연잔디 구장부터 연습 구장이 되게 많아요.
저기가 다.
여기 아카데미의 총괄 디렉터.
아,
이게
On a dit merci déjà pour de nous donner un bon joueur coréen déjà, un bon attaquant. On est fiers.
이분을 통해서 다 성장한 분.
Quel joueur te fait courir?
<laughs> Zidane. Tiens, je vais te montrer.
지단도
아,
98년 프랑스 월드컵 우승 멤버 3명이에요.
Trois champions du monde.
여기 다 보르도 출신 선수들.
Ok. 진짜요?
네. 듀가리, 지단, 리자라즈.
Même encore actuellement, je prends par exemple malgré mon âge, je prends des joueurs professionnels.
뭐 이제 유소년 어린 선수들을 키우시지만 프로 선수들도 아직까지도 지금 와서 물어보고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가 보르도 선수 훈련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1군 피치만 이렇게 다 가려져 있죠. 그러니까 전술이나 뭐 이런 걸 누가 와서 또 염탐할 수가 있으니까. 황의조 선수 나왔어요, 지금. 나왔어요, 지금. 나왔어요. 이제 이 운동 나오기 전에 벌써 이제 코칭 스태프에서 이제 미팅을 하는데 오늘 운동은 뭐 할 거고 어떻게 될 거고 벌써 의조는 무슨 색 조끼 입어, 어떻게 누구누구 무슨 조끼 입고 어떻게 어떻게 파트 나와서 운동할 거야 벌써 지금 다 숙지하고 나오는 거예요. 코실리 선수가 또 이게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는 조금 몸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맞죠? 체격이 약간 의조 선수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또 의조 선수가 지금 통역이 없잖아요. 의조 선수가 맨날 밤마다 집에서 프랑스어, 영어 공부를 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들었을까요? 아, 지금 못 알아들었죠. 거의 이제 그냥 앞에 사람 하는 거 보고 하는 거죠. <laughs> 지금 거의 못 알아들었다 보면 됩니다.
이렇게 훈련을 할 때는 다치는 상황을 만들지 않아요. 웬만큼 이제 부닥칠 상황 같은 건 서로가 조금씩 안 다치게 빼는 게 다치면 안 되니까. 딱 봐도 이제 패스가 다 빠르고, 맞죠? 볼 돌리는 게. 그렇죠.
Des missions au stade, en tout épinglé? Non?
음.
C'est pour ça qu'ils sont perdus sur le terrain, parce qu'ils pas des terrains.
게임 뛴 지 이틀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오늘은 거의 회복 훈련식으로 가볍게 그냥 짧게 1시간 정도 운동한 거 아니에요, 오늘.
기본기 선생님 뭐 하고 계신 거죠?
레전드 기본기 선생님인데 항상 옆에는 강아지와 함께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기본기를 배우고 싶어서 간 것 같아요. 뭐 기본기 선생님의 훈련을 와, 선수들도 저런 기본기 훈련을 하네요.
그럼요, 다 해야죠. 기본기는 평생 해야 되는 겁니다, 원래. 근데 우리 지금 고알레 PD들도 운동장 나가면 슈팅 바로 때리잖아. 기본기 절대 안 하려고 그러고. 선수들도 저렇게 기본기를 하는데 지금 프로 선수, 지금 프랑스 지금 이런 프로 선수들 저렇게 남아서 기본기 연습을 합니다.
아, 기본기의 중요성을 느끼고 갑니다, 여기서.
얼마나 기본기가 중요한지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지금 전문용어로 거의 삼각 벽치기죠.
삼각.
그렇죠. 왼쪽 오른쪽 가운데 컨트롤 잡고 패스, 컨트롤 잡고 반대 패스. 저 지금 많이 혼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저런 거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 기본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지금 20년 동안 축구를 했는데 지금 벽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진짜 몰랐어요, 이거는.
진짜 진짜 기본기가 중요해요.
형도 하셨나요, 근데?
무조건 하죠. 저도 벽치기 1시간씩 그냥 벽에 대고 패스해요.
와, 해야겠다.
뭐래요, 기본기 선생님?
뭐 개선할 것들이 많다던데.
아, 기본기로.
기본기 모르겠어요.
<laughs>
더 열심히 하라는 거죠, 뭐.
기본기로 많이 잡혀있더라고 보니까 이따가 저기서.
아, 그래요?
저희 구독자들한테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귀엽게.
어떻게요?
귀엽게. 귀엽게 해주세요.
여기다 보고 하면 돼요?
네, 귀엽게 해주세요.
고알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이거 언제 생겨요? 우리 안 한 건데. 유튜브 계속 노리는 거 아니에요, 계속?
아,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여기다가 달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몸 관리 잘하시고 또 주말 경기 잘하시고 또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